네, 안녕하세요. 개미아빠 배현철 대표입니다. 자, 4월 15일입니다. 지금 12시 8분 정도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점심 식사하기 전에 방송해드리고 점심 식사 맛있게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종합주가지수 플러스 반등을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2470포인트입니다. 오늘은 뭐 거래소 선물시장에서 외국인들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고요. 물론 이제 뭐 거래소 쪽에 아직은 뭐 매도가 좀 한 500억 나오고 있는데 매도 금액이 큰 것 같진 않죠. 이제 매도 금액이 많이 줄었어요. 삼성전자가요. 어제부터 이제 SK하이닉스하고 차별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제는 외국인들이 또 삼성전자를 한 500억 정도 사고요. SK하이닉스는 또 1000억 이상 또 매도가 나왔어요. 야, 외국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요, 우리 주식시장 진짜 가지고 노는 거죠, 그죠? <laughs> 이거 외국인들 한번 혼내주는 날이 와야 될 텐데. 아무튼 뭐 외국인들이 아직은 선물 시장에서 누적 매도 포지션이 한 4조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 오늘 뭐 한 3천 계약 정도 매수하는 거는 글쎄 이걸 시그널을 봐야 되나 하는 그런 모습도 있긴 한데, 우리가 이제 4월달 들어서면서 트럼프 관세부과 또 그다음에 이제 시진핑하고의 이제 보복 관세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그런 한 달을 보내고 있는데요. 어떠세요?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 예? <laughs> 지금 현재 봐서는 좀 시진핑 쪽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이죠, 그죠? 근데 트럼프도요, 다 생각이 있고 계산이 있어요. 지금 뭐 사람들 생각으로는 트럼프가 지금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비판을 받고 있지만, 뭐 그때그때 뭐 대응하는 거니까요. 아무튼 뭐 관세 얘기들은 아마 4월달 내내 그런 얘기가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빠르면은 아마 이번 주 좀 지나면요. 근데 지난주에 우리가 한번 경험을 했잖아요. 트럼프 관세 부과 한다 그래가지고 폭 빠졌을 때가 사실은 주식 매수기였다, 그죠? 그리고 특히 삼성전자 가지고 계신 분들요, 자꾸 매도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그냥 가져가도록 할게요. 오늘 곽은정님하고 바둑도사님 먼저 오셨는데, 자, 우리 방송 시간에 어제도 제가 종목 상담 해드렸는데요. 종목 상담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생방송에 오셔야 돼요. 구독하고 알람 눌러 놓으시면 저희가 방송 시작합니다 하고 문자 보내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네이버 무료밴드에도 아침마다 제가 시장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010-5415-1235로 이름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개미아빠 배현철 4월 16일 대응 전략은요. 벌써 4월달도 보름이 넘어가네요. 제목이 오늘 갈팡질팡 트럼프 <laughs> 이거 뽑아드렸는데요. 야, 이건 진짜 옆에 있으면 한 대 쥐어박고 싶죠. <laughs> 어? 너 왜 그러니 그러고 싶은데, 아유, 이 트럼프가 참 물론 이제 뭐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것들이 우리 방송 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은 뭐 관세가 이렇게 그게 이제 최종 목표는 아니다, 그죠? 이게 수단이다, 방법이다, 그죠? 예, 트럼프가 하고 싶은 거는 다른 데가 있다는 거, 그런 걸 얘기해 주고 싶은데요. 어제도 이제 트럼프 정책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트럼프 정책은요, 뭘 하고 싶냐면은 금리 인하 하고 싶은 거예요. 네, 금리 인하 왜 하고 싶어요? 미국에 지금 채권 발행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금리가 상승을 하면요, 이자를 많이 줘야 되잖아요. 지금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데가, 미국 채권 가지고 있는 데가 일본이죠, 그죠? 일본, 그다음에 중국, 그다음에 뭐 영국 뭐 이런 순서로 돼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지난주에 관세 폭탄을 때리기 시작하니까 중국에서 미국 국채를 냈다 갖다 팔았어요. 그리고 국채가 파는 게 많아지니까 매도가 많이 나오니까 국채 가격은 떨어지겠죠. 자, 국채 가격이 떨어지니까 금리는 올라가겠죠. 그래서 트럼프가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야, 90일간 유예할 거야. 이제 갑자기 발표를 했어요. 예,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트럼프 입장에서 볼 때는요, 미국에 한 1년에 물어줘야 되는 이자가 많이 올라가니까 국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예, 저거 이자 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4.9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4%까지 다시 내려왔는데요. 오늘은 보니까 뭐 연준 위원 중에 한 사람이 금리 인하 얘기 또 했어요. 그러니까 하여튼 트럼프는 하여튼 금리 인하를 하고 싶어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달러 약세를 하고 싶어요. 지금 뭐 달러 환율도 1,500원 간다 그러다가 뭐 1,490원까지 올랐었다가 지금 내려오기 시작을 했는데, 이 달러 약세가 왜냐면요, 미국 입장에서 볼 때는 이제 수출하는 것보다는 수입이 많이 하잖아요. 어제도 우리가 그 이쪽에 월마트 얘기하면서요. 월마트의 생활필수품 60% 이상이 중국산이다, 그죠? 그리고 미국인들이 쓰고 있는 생활필수품 80% 정도가 중국산이다, 그죠? 그만큼 수입해가지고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럼 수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국 통화가 올라가는 게 바라겠어요? 내려가는 게 바라겠어요? 예? 자국 통화 가치가 내려가야죠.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올라간다는 거는 우리 원화가 약세를 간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번에 뭐 1490원까지 가고 막 그랬잖아요. 예? 우리 또 저기 정치적인 리스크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수출하는 사람들은 좋아요. 아니 100원에 한 달러, 1달러 갖다 주면 1달러 가지고 100원 받던 거를, 아, 1000원 받던 거를 지금 1,500원씩 받으니까 수익이 엄청 좋아지죠. 그죠? 근데 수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요, 이게 죽을 지경이에요. 50%씩 막 그냥 <laughs> 올라가 버리니까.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내려가야 된다는 게 우리가 이제 그 얘기 했는데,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내려간다는 거는 달러가 약세를 보인다는 거죠. 그죠?
예? 여러분들이 그 보통 얘기할 때요, 이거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원하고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잖아요. 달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죠. 그죠? 그러니까 달러 기준으로 했을 때 1달러일 때 원이 얼마냐 이 얘기니까, 응? 그 1,500원일 때 하고요. 이게 1,500원하고 또 1,000원 할 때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보면 1,500원 할 때는 뭐가 강한 거예요? 달러가 강한 거죠. 그죠? 예? 달러가 강한 거잖아요. 1,000원 할 때는, 1,000원 할 때는 이제 달러가 약해지는 거잖아요. 그죠? 지금 이제 우리가 1480원, 90원 찍고 지금 1430원까지 내려온 거는 달러가 약세를 보인 거죠. 그죠? 달러가 약세 보여야지 저기 미국에 수입하는 업자들은 좋단 말이에요. 그리고 미국은 수입하는 것들이 더 많잖아요, 수출보다. 그러다 보니까 달러 약세를 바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물가가 안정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관세를 매기는 게 궁극적으로 뭐라 그랬어요? 미국에다 공장 지어라, 그죠? 그 고용이 증가시키겠다는 얘기잖아요. 미국 사람들한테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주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불법 이민자들도 방출하고 이러는 것들이 현지 미국인들한테 일자리를 많이 주겠다 이거죠. 그죠? 사실은 이걸 하고 싶은 거예요, 트럼프는. 이걸 하고 싶어서 지금 먼저 시작했던 게 관세를 부과하면서 이제 금리 인하 시키려고. 그죠? 관세를 부과하게 되니까요. 단기적으로는 미국의 수입 물가들이 올라가잖아요. 그죠? 예, 올라가게 되니까 그럼 뭐가 나와요? 경기 침체가 나오죠. 경기가 하락하게 되면 뭘 해야 돼요? FOMC에서는 금리를 인하해야 되죠. 예, 그래서 FOMC 보고 금리 인하라고 자꾸 그러는데 FOMC에서는 예? 뭐라 그래요? 아직은 아니야 이러고 <laughs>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오늘 아침에 보니까 그 FOMC 위원 중에서 이제 금리 인하도 신강을 해야 될 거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 나오겠죠. 그래서 제가 뭐라 했어요? 5월달, 6월달 정도에서는 미국의 FOMC 금리 인하 할 거다, 그죠? 제 생각이에요. 제 경험상으로. 예, 그러면 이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요, 이걸 시작을 하게 되면 금리 인하를 하다가 다음 달부터 갑자기 안 되는데 금리 인하 할 거야 이렇게 못 하잖아요. 응? 지금 FOMC에서도 금리 인하를 바로 못 하겠는 게 그동안 금리 인상을 계속 했었죠. 그죠? 예, 작년까지 금리 인상을 계속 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금리 인하를 돌았으면 이게 터닝 포인트에서는 인터벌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금리 인하가 된다 그러면은 주식시장이 호재야, 약재예요? 호재죠. 예, 호재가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고용이 증가되고 뭐 이런 생각이 된다 그러면은 미국의 일자리가 많아진다 그러면은 미국의 주식시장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전 세계 주식시장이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그 트럼프 일기 정부 때도 전 세계 주식시장이 그 나쁘지 않았다 그 얘기들 많이 해드렸는데, 오늘은 뭐 단기적으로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제 트럼프의 관세 부과 정책은 이제는 조금 이제 건너가는 모습이 나왔다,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뭐 <laughs> 관세를 부과하겠다 그랬다가 또 안 하겠다 막 그러니까 지금 막 갈팡질팡하고 있긴 한데, 트럼프가 이제 인터벌을 만드는 거죠. 한번 빵 때려놓고 또 시장의 어떤 반응을 봐가지고 땡겼다 밀었다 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갈팡질팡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지금. 예? 뭐 결과적으로 갈팡질팡이긴 한데, 근데 트럼프는 이제 원래 트럼프 전술이 그거잖아요. 세게 상대방이 세게 팍 때려놨다가, 그죠? 때려가지고 상대방이 겁먹고 싹 들어오면 이제 거기서 조정을 해주는, 예, 이런 거잖아요, 트럼프가. 예. 그래서 이제 연준에서도, 예, 연방준비위원회죠. 연준에서 금리 인하 시사하면서 금리 국채 가격이 하락을 했다. 자, 이거는 이제 트럼프의 이제 관세 부과 정책이 주가에 이제는 뭐 저점을 지나가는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보니까 반도체, 휴대폰, 자동차 관세 예외 가능성 이런 얘기 나오면서 오늘 자동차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왔는데, 야, 기아, 현대차, 그죠? 신저가 만들고 <laughs> 있었는데, 예, 오늘 저 첫 반등에서 현대차도 매도하시면 안 돼요. 또 오늘 성우하이텍이 제일 강한데, 아무튼 자동차 부분들 그동안 고생 많이 했으니까요. 이제는 좀 가져가시면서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제약, 바이오, 반도체, 조선, 화장품 이쪽이 뭐예요? 실적이 좋아지는 쪽이잖아요. 예, 지난주에 삼성전자가 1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기대 이상으로 좋았어요. 그죠? 영업이익이 여기 시장의 예상보다 뭐 엄청 좋아지는 그런 게 발표가 됐잖아요. 네, 그래서 삼성전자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가져가셔야 된다 이런 얘기 해드렸었는데, 삼성전자 가져가면은 삼성전자하고 연결돼가지고 삼성전자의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라든지 장비를 납품하는 회사 이런 것들은 지금 매수하시고 가셔야 되고요. 어제는 SK 하이닉스가 하락을 하면서 SK 하이닉스하고 관계되는 회사들이 한미반도체, 주성엔지니어링 뭐 이런 쪽이잖아요. 그쪽은 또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반도체 중에서도 뭐 반도체 올라간다 그러면 모든 게 다 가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laughs> 제약바이오 올라간다 그러면 다 가는 건 아니에요. 아, 그리고 오늘 제약바이오가요. 오늘 아침에 지금 알테오젠하고 펩트론이 또 하락폭이 깊어지면서 제약바이오주도 한번 출렁거렸는데, 장중에 이제 트럼프 쪽에서 이제 보편 관세보다도 개별 관세 할 때 제약 바이오도 관세 부과하겠다. 그런 가능성이 나오면서 한번 출렁거렸는데, 뭐 그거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네, 일단은 뭐 펩트론 같은 경우는 뭐 워낙 많이 올라와서 그렇다고, 알테오젠이 그래도 신고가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약과 바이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보면은 이게 그 거래량이 완전히 줄었잖아요. 예? 거래량이 주가의 그림자다. 주가의 바닥하고 고점을 확인해 주는 게 거래량이니까 거래량이 완전히 줄었어요. 오늘 보면 영리약품 7만 주, 국제약품은 8,000주뿐이 거래 안 됐네요. 예? <laughs> 대화제약은 뭐 재료 가지고 움직였으니까 그랬고요. 오늘 뭐 유한양행도 10만 주 이 정도니까, 예, 거래량이 바닥권 만들고 있는데 일단 거래량 늘어나는 거 확인하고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 지금 그 트럼프가 이렇게 갈팡질팡하고 진짜 뭐 정책도 없이 왔다 갔다 하면서 세상을 어지럽게 만드는 게 왜 그런가, 그죠? 우리가 트럼프 지금 볼 때는 아, 저거 뭐 완전히 널뛰는 것도 아니고 저 대통령 맞아? 어? <laughs> 뭐 그런 얘기 하고 싶은데 트럼프는 생각이 다 있어요. 이게 머릿속에 자기가 하고자 하는 목표 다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동안 이제 미국 대통령들 중에서요, 선거 공약 있잖아요. 선거 하기 전에 내가 뭐뭐 하겠다, 이제 앞으로 대통령 되면 뭘 하겠다 공약한 것 중에 제일 많이 실천을 한 대통령이 트럼프예요. 예, 그러니까 트럼프가 지금은 이제 우리가 볼 때 전 세계 뭐 사람들한테 다 그냥 적이 됐잖아요. 예? <laughs> 미운 오리 새끼가 됐는데 그거를 그렇게만 볼 게 아니고 트럼프도 생각이 다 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가 되면 금리 인하, 달러 약세, 고용 증가 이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주식시장은 상승폭이 굉장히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동트기 전에 어둠이 가장 어둡다 이런 증시개방 생각하면서 제약, 바이오, 반도체, 조선, 화장품 매수하자. 근데 저는 조선은 오늘 저기 지금은 매수는 안 해요. 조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뭐 어차피 실적이 좋아지는 거 그런 거니까 가져갈 수는 있는데, 전 조선은 그동안 좀 많이 올랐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예, 그동안 많이 올라와 있었죠. 그래서 지금은 매수하는 거는 좀 그럴 것 같고요. 아무튼 뭐 좀 시장의 흐름 자체가 그런 쪽으로 간다 그러면은, 예, 조선도 뭐 그렇게 나쁜 모습은 아닐 것 같은데 가지고 있는 분들은 지금 가져갈 수 있는데요. 오늘 보니까 지금 외국인들 매도가 조금 더 나오는, 예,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그렇게 막 도망가고 어쩌고 저쩌고 할 그거는 아닌데, 그렇다고 막 저기 생각 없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뭐 실적 좋아진다 그러니까 더 매수하죠 가자 뭐 그러기에는 조금 좀 부담되는 가격대가 있으니까요. 예, 그것들만 좀 참고하셔가지고 좀 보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쪽에 이게 저 해외 시장부터 좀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까요? 해외 시장의 차트가 이쪽에 볼게요. 오늘 다우지수 나스닥 지수가 상승을 하긴 했는데요. 물론 이제 뭐 빅3 업체들 기술주들이 금리 인하 얘기들이 나오면서 상승의 어떤 그런 모습이 나오긴 했는데 뭐 시원하게 올라오는 그런 건 아니었어요. 이쪽도 보면은 이제 저거 하는 거죠, 그죠? 예, 눈치를 보는 거죠. 그래서 이 눈치 볼 때는요, 같이 눈치 보셔야 되는데 여기서 막 이기려고 덤비고 그렇지 않으면은 뭐 트럼프 때문에 이거 주식시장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막 매도하고 그러시면 안 되죠. 그죠?
자, 다우지수 한번 볼게요. 다우지수도 여기 보니까 여기는 이제 저점이다 하는 거 나왔죠, 지난주에. 그죠? 야, 이때 뭐 더 빠진다 그러고 난리도 아니었었는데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 전 세계 주식시장이 그랬잖아요. 예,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이 저점은 나왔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차트 분석상으로 보면은 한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차트가 전혀 안 맞았었죠. 예, 근데 이제 여기 이제 <laughs> 저항선에 붙였어요. 자, 오늘 저녁 이제 올라올 건가 내려올 건가. <laughs> 근데 막 그렇게 내려올 것 같지는 않고요. 예, 조금 옆으로 횡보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중국 같은 경우도 일본부터 먼저 볼까요? 일본도 이제 상승으로 돌아섰고요. 그 다음에 홍콩 지수가 많이 빠졌었는데, 어휴, 홍콩이요. 이때 <laughs> 이게 이렇게 급락해가지고 10% 이상씩 빠졌어요. 근데 이제 개매꾸로 가는 것 같다. 그죠? 이만큼 이제 전 세계 주식시장이 보니까 지난주하고는 좀 달라진 모습이 나오잖아요. 상해 지수도 마찬가지고요. 예. 거기다가 이제 환율, 원달러 환율 이렇게, 예? 1488원 찍고 이제 내려오는, 예, 이런 모습이 나왔다. 그죠? 예, 그래서 아무튼 우리 시장에도 뭐 제반 요건들이 나쁜 모습은 아닌데 최악은 지나가는 모습이긴 한데, 거기다가 외국인들이 선물 시장에서 한 3,000계약 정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오늘 540억 매도라는 거는 뭐 매도 금액이 큰 건 아닌 거니까. 왜냐면요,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그 분위기가 이 종합주가지수도 보면은 상승 추세를 상승으로 돌아서는 그런 거는 맞는데 아직까지 거래량이 부추기지 못한다. 그죠? 일부 종목으로. 그러니까 이제 오늘 뭐 자동차 부품이라든지 또 대선 테마 종목들 뭐 이런 것들로 돌아가면서 조금 이제 단타 매매를 하기 있기 때문에 그런데, 거래량이 좀 늘어날 때까지 좀 기다리셔야 되죠. 그죠? 그리고 오늘 또 이 선물 차트만 보면요. 이게 선물, 이게 3분봉인데 하루 종일 아침부터 시작부터 해가지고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잖아요. 예. 어제처럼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건 아니죠. 그죠? 3주에 돌아섰는데, 하여튼 외국인들이 선물 시장에서 다시 매수를 보였다는 거, 물론 이제 오늘 하루만 가지고 외국인들이 앞으로 들어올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기는 좀 그렇겠지만, 예, 그렇다고 이제 외국인들이 무차별적으로 매도하고 나갑니다, 그거는 좀 지나가는 모습이니까. 예, 그 다음에 나중에 오신 분들은요, 우리 제가 아까 또 트럼프가 왜 이런 걸 하고 있는지, 예, 그걸 궁극적으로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다시 나중에 이제 녹화한 거 보시면 됩니다. 바둑도사님도 오셨고, 앨리스님, 우리 김진희 반장님도 오셨는데, 김진희 반장님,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저기, 다시 보기 하다고 우리 뭐 밴드에다가 메일 올려주시고 계신데요. 예, 앞으로 좋은 일 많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차트 모양 보니까 어떠세요? 종합주가지수 막 빠뜨리고 그런 모습은 아니죠, 그죠? 근데 오늘 보니까 이쪽 보세요. 이쪽에 2차전지 종목들도 제가 이번 주에 한번 짚어드린다고 얘기를 했는데, 2차전지 종목도 지금은 가져가시고요. 예, 거래량이 좀 늘어나줘야 돼요. 그리고 오늘 또 특히 또 한덕수 권한대행하고 또 뭐 이제 알래스카 가스전 개발 뭐 이런 얘기들 때문에 하이스틸, 넥스틸 이런 것들이 올라왔는데 이거는 단기 재료로 좀 활용해 보시고요. 하이스틸이 오늘 상한가 들어갔다 문 열렸거든요. 그러면 보통 보면은 상한가 들어가다 문 열리면 그 다음날 더 빠져요. 예, 그러니까 그것만 여러분 참고하셔가지고 예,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화장품주들 어떠세요? 지금 뭐 이쪽에 토니모리도 그렇고 실리콘도 마이너스 100원이긴 한데 그동안 3, 4일 올라왔죠. 그래서 여기 뭐 콜마홀딩스라든지 마녀공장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걱정은 안 하잖아요. 그죠? 예? 한 일주일 전부터 일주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쪽이 더 빠질까봐 그냥 뭐 전체적으로 다 빠지니까 걱정스럽게 봤는데 지금은 빠지는 것에 대한 걱정은 없어요. 그죠? 근데 올라가는 것도 좀 한계성을 느끼는 게 아직까지 거래량이 아직 붙지 않았기 때문에 좀 눈치 보는 게 나왔잖아요. 네. 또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 많이 빠졌던 이쪽에 전선 전력 테마 종목들도 이제 반등이 나왔어요. 네, LS 일렉트릭도 그렇고, 예, 반등이 이제 슬슬 나오니까 이것도 그럼 뭐 LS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죠? 이것도 뭐 여기서 10만원부터 12만원까지 왔는데 뭐 거래량이 워낙 없기 때문에, 예, 이런 것들은 주가 빠지기 시작하면은 거래량 없는 종목들은 이제 팔지를 못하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가지고 있는 분들만 가지고 가시고요. 뭐 어떻게 하겠다고 덤비지 마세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대선 기간이기 때문에 뭐 아가방 컴퍼니 또 이런 것들도 한 번씩 움직여요. 움직이는데 이게 대세를 만들면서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게 또 오늘도 보니까 이게 저 분모를 보면, 예, 최저가가 오늘 뭐 7,500원부터 이렇게 움직였는데 단타 매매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하시는데요. 이런 것들은 뭐 한다 그랬어요? 손저가 딱 정하셔가지고 하신다 그랬죠. 그죠? 예? 손저가 이탈되면 난 던진다 할 수 있는 분들만 하시라 그랬잖아요. 응? 왜냐면요, 지금 이 대선 테마 종목들 중에서 보면 진양화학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이게 그 오세훈 테마 종목이었는데 오세훈 저기 시장이 대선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잖아요. 점 하러 가가지고 오늘도 18% 빠지고, 그죠? 예? 이런 모습 나올 수 있으니까. 어? <laughs> 그러니까 예, 여러분들이 대선 테마 종목을 할 때는요, 진짜 손저가 딱 정하셔가지고 나는 아니다 싶으면 때릴 수 있는 분들은 하시고요. 물론 이제 오리엔트 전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이재명 테마 종목은 대세다, 어차피 이재명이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긴 하는데 몰라요. 대선은 모르고 또 돌발악재들도 나올 수 있는 거니까 하여튼 손저가 정하셔가지고 하세요. 경남스틸 태양금속은 또 이쪽에 저 대구시장 그죠? 홍준표 그쪽이니까 아무튼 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떤 주자의 테마 종목인가 정도는 알고 하시면, 예? 그걸 좀 잘 보시면서 뉴스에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나는 이쪽 안 해요. 이거 좀 뭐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그런 주식 안 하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쪽은 뭐 얘기 잘 안 하는데, 종목 상담분들 많이 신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짚어드리도록 했어요. 그 다음에 오늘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게 이제 사실은 또 올라가기 시작하면 더 가져야 돼요. 왜냐면은 지금도 또 한덕수 총리하고 트럼프하고 전화통화하면서도 또 뭐 조선 얘기도 또 했잖아요. 그죠? 한국 조선이 뭐 수혜주다 뭐 이런 얘기도 자꾸 하는데 이게 여기 고점 부담이 좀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하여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조금 이실하는 구간을 조금 빨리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렇게 보시고 저는 반도체하고 제약 바이오주 화장품 뭐 이것만 지금 좀 보려고 그러는데 그쪽에 보면은 실적이 좋아지는 게 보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쪽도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어제 신고가 만들었는데 이 무기 관련주들, 방위산업주라든지 그 다음에 조선주들은요 실적 좋아지는 건 맞는데 많이 올라왔어요. 주가가 많이 올라왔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반영이 됐다, 그죠? 그런 생각을 가지고면은 그쪽을 막 너무 쫓아가는 거는 좀 부담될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번에 소나기가 오면서요, 한번 확 뒤집어졌어요. 그죠? 바닷물이 크게 일어나면서 바닥까지 확 뒤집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새로운 시장 주도를 찾아가질 거다. 그게 뭐예요? 1분기 실적 발표가 지금 이어지고 있으니까 1분기 실적 발표에 따라 가지고 주도주가 바뀔 거다. 그래서 제가 SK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 사세요 이랬던 게 삼성전자가 실적이 기대치보다 시장의 예상보다 좋은 걸로 영업이익이 6조까지 나왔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실적이 좋아지는 쪽에서 주도주가 나올 거다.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가 대표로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그 가지고 있는 종목들 실적을 좀 보셔가지고요. 실적이 좋아지는 쪽으로 붙으셔야 되고, 이제 이번 주는요 조금 어느 정도 주식 비중이 있으신 분들은 좀 한번 물러서서 좀 지켜볼게요. 예? 예, 이제 왜냐면은 물론 지금이 최저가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또 실시간으로 전해지는 트럼프 갈팡질팡에 따라 가지고 또 시장의 변동폭이 나올 수 있는데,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트럼프가 또 관세 얘기 해가지고 주가가 한번 폭 빠질 때가 사실은 매수 기회다, 그죠? 근데 그때 되면요 자꾸 또 불안해가지고 자꾸 던지고 싶어요. 예? 오늘 같은 경우도 아마 펩트론 이런 것들, 알테오젠 이런 것들 아침에 많이들 던지셨을 거예요. 호파 폭 빠졌을 때. 예, 근데 다시 올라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시장에 어떤 변화가 모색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트럼프가 하고 싶은 거는 이제 금리 인하하고 미국의 이제 경기 부양, 그다음에 이제 재정 악화를 막는 거, 그런 쪽이니까 그게 이제 궁극적으로 이제 서서히 보이기 시작했잖아요. 미국 국채 가격이 그렇게 하락폭이 깊어지기 시작하고 원달러 환율도 하락하고, 예, 그래서 저는 이번 주 정도가 고비일 것 같은데, 아무튼 여러분들 뭐 또 다른 데 가서 다른 얘기 들으면요 또 그 얘기 맞는 것 같고, 또 내 얘기 들으면 내 얘기 맞는 것 같고, 그러니까 주시장은 뭐 왔다 갔다 자꾸 <laughs> 사람 가슴을 설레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기준 딱 잡으셔가지고요. 제가 생각하는 건 하여튼 실적이에요. 실적 좋은 종목은 하여튼 시간 지나면 주가가 올라가게 돼 있다. 그죠? 예, 그렇게만 정리하도록 하고요. 조금 더 여러분들 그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혼자서 교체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종목 교체 도와드리겠 테니까 문자 회원 밴드방에 오셔가지고 같이 상담하시고요. 자, 010-5415-123으로 이름 보내셔가지고 도움 받으시면 됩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오늘 저기 장간나님이 나중에 오셨는데 별일 없으시죠? 예. 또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저 생방송 중에 오도록 하세요. 12시부터 1시 사이에 방송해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점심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 자, 브라보 가족 여러분, 주식으로 부자 되세요. 오케이.